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든든히 먹고도 체중은 줄일 수 있는 양배추 만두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겉잎 2장 떼어내고 반으로 갈라서 중간에 심도 잘라줍니다. 양배추가 크고 단단해서 자를 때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손 조심하시고요. 끓는 물에 양배추 넣어줍니다. 한번 슬쩍 뒤집어주면서 잎 사이사이에 물이 들어가게 물을 좀 끼얹어 줍니다. 처음부터 깊은 냄비를 사용했으면은 푹 잠기면서 잘 떨어질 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집에서 하실 때는 좀 깊은 냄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양배추 사이사이에 물이 들어가면은 한 장씩 잘 떨어집니다. 옆에 두고 숨이 살짝 죽으면 건져주고 나머지도 한 장씩 한 장씩 떼어줍니다. 찬물에 두 번 헹구고 물기 빼줄게요. 만두에 들어갈 속재료 준비합니다. 부추 30g은 송송 썰어주고요. 양파 2분의 1개 다져줍니다. 청양고추 2개도 다져주고 두부 반모는 면보에 물기 꼭 짜줍니다. 물기 꼭 짠 두부에 썰어놓은 고추, 양파, 부추 넣고 속을 든든히 해줄 간 소고기 170g 들어갑니다. 닭가슴살도 좋습니다. 양념합니다. 마늘 0.5큰술, 진간장 1큰술, 굴소스 0.5큰술, 참기름 1큰술, 후추 톡톡톡 넣고요. 계란 하나 넣어서 착착 치대면서 잘 섞이게 충분히 치대줍니다. 두꺼운 심 부분은 정리를 하고 속재료를 1큰술 넣어서 이쁘게 펴 발라서 반으로 접어줍니다. 달구진 팬에 식용유 두르고 앞뒤로 지져주는데요. 속재료에 고기가 들어가서 충분히 익을 수 있게 뚜껑 덮고 중약불에서 3, 4분간 익혀줍니다. 지금부터는 속재료가 충분히 익었기 때문에 불은 중불로 올려주시고요. 앞뒤로 노릇하게 지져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만들면 영양 섭취도 하면서 속도 편안하고 든든하게 먹으면서 건강한 다이어트가 될 것 같습니다. 꼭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